물속에 우렁이 다슬기가 진짜 많습니다. 고기가 잡혔을 것인가?
네, 방금 오면서 잡은 우렁이와 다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강가로 한번 여행을 와봤습니다. 여기 강가에 민물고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 우산 어망을 이용해서 민물고기를 싹 다 잡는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깜깜한데 한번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담아서 좋은 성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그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밤인데
아니, 고기 진짜 많다. 와, 여러분들 고기 진짜 많습니다. 아, 오늘 어망은 좀 깊은 곳에 설치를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바닥에 우렁이도 진짜 많다. 우렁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야, 우렁이 다슬기가 진짜 많습니다. 아, 야, 오늘 뭐가 잡힐지. 벌레가 그냥 득실득실하네. 야, 보이시죠? 안쪽에 뭐 이것저것 진짜 많네요. 어디다 놓을까? 사람이 손이 타지 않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야, 이거 뭐, 아니, 우렁이 무진장 많네. 아, 물도 깨끗하고 우렁이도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 조금 깊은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사람이 손이 타지 않는 곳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야, 밤에 오니까 진짜 운치 있고 좋습니다. 아, 벌레도 많고 다슬기 돌에, 와, 엄청나게 많다. 밤에 오니까 신기하다. 야, 이거 천지 빛깔이다. 우렁이도 있고. 야, 뭐 다슬기가 그냥 한가득이네요. 야, 다슬기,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보이시죠? 그냥 바닥에 밤에 오니까 다슬기가 쫙 깔렸습니다. 쫙 깔렸어. 야, 야, 노다지네, 노다지야. 노다지. 야, 사이즈도 와, 좋다. 이거는 국 끓여 먹으면 되겠다. 뭐 바닥에 막 쫙 깔렸습니다. 쫙 깔렸어. 야, 물도 깨끗해서 이렇게 주스면 됩니다. 오, 저기 풀숲 좋다. 자, 여기 풀숲 여기에 오늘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우렁이 보이시죠? 우렁이 있습니다. 우렁이, 와, 우렁이 뭐 먹으면 진짜 많다. 허, 여러분들 다슬기 보이시죠? 둥둥 그냥 훑으면 될 것 같습니다. 훑으면 돼. 오늘 설치할 어망으로는 이렇게 6개짜리 구멍이 뚫린 우산 어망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과연 얼마나 많은 고기들이 잡힐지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망에 설치할 재료는 짜잔, 강아지 밥입니다. 강아지 밥을 활용해서 한번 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아지 밥을 이 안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왔을 때 얼마나 많은 고기들이 잡힐지 여러분들 한번 내일 아침을 기대해 주세요. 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 고기가 얼마만큼 많이 잡혔는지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확실히 어제 저녁에는 다슬기하고 우렁이가 진짜 많더니 아침이 되니까 한 마리도 없네요. 야, 역시 이런 다슬기 종류는 야행성인 것 같습니다. 자, 저기 보이면 흰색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손이 타지 않아야 되는데 참 걱정입니다. 아, 과연 얼마나 많은 고기가 잡혔을지 정말 기대가 큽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일단 우렁이 쌈밥 해먹겠지. 우렁이 쌈밥 해먹겠습니다. 에이, 실패입니다. 강아지 밥을 놨는데도 잡힌 거는 에이, 너무 실망인데 이거. 우렁이 3개, 꾸구락지, 피레미, 에이, 에이. 아, 여러분들 진짜 아쉽습니다. 이거밖에 못 잡았습니다. 구구락지 하나, 피레미. 자, 그래도 성과가 있네요. 자, 이리와. 돌고기가 이렇게 잡히는구나.
피리 조그만 치리 같은 것도 잡혔네요. 야, 예. 자, 여러분들 오늘 잡은 피렘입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저는 기대를 많이 했는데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안녕. 잘 가라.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새끼도 잘 가. 헤헤. <laughs> 안녕. 마지막 한 마리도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잘 가라.
오늘 잠깐 오면서 고기 잡으려고 하다가 주변에 다슬기하고 이렇게 우렁이가 많아가지고 한 30분도 안 돼서 잡은 겁니다.
자, 밀가루를 넣어서 반죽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펄펄 끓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잡은 다슬기로 만든 다슬기 아욱국입니다. 고추를 살짝 올려서 맛있다. 아, 시원하다. 칼칼하고 구수합니다, 아주. 아.